서우면 도망친다. 황사원TV. 제가 다시 왔던 의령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와! 도전해볼까요?
네, 갑시다. 여기 물 묻어있네.
쌩까, 쌩까.
무슨 냄새 나는데요? 무슨 냄새 나는데요? 개똥 냄새 나는데요?
그쪽,
바보 냄새 아니?
누가 개똥 밟은 것 같은데요? 나 아닌데.
가자, 가자.
어? 진입한 거야?
어.
어, 나 못 가. 잘 다녀와. <laughs> 무섭다. 아.
제가 저번에 설명을 못 드렸던 충일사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출입 되나요?
네, 가도 돼요. 우와.
우와.
좋네요. 뒷문으로 들어왔어요?
그런 것 같아요. 조선시대인가?
조선시대에 충익사가 세워졌나봐요.
조선시대예요?
네.
여기 예쁜 연못도 있는데요.
우와. 그리고 벽도 있어요.
벽은 당연히 있겠죠. 기념관. 아, 이만한 집에 살면 좋겠다, 그치?
와. 여기 수련잎도 있네요. 수련잎.
네. 서진아! 물속에 나무가 거꾸로 자라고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저기.
저 물고기도 있네.
어디, 어디?
물속에 나무가 뒤집혀서 꽂혀져 있어.
바보들인가?
뭔 소리야, 씨. 그림자잖아.
근데 저 물고기도 있다.
저쪽으로 가보자.
저 뽀끔뽀끔하는 데 있지. 물고기도 있어.
볶음밥 하는 볶음밥?
응, 뽀끔뽀끔 뽀끔뽀끔.
뽀끔뽀끔 볶음밥?
볶음밥으로 적당한 애인가요?
응. 저기가 충익사네.
두 분 평소에 친하신가 봐요.
응.
손을 꼭 잡고 가시네요.
예, 손톱 잡은 건데요.
손도 잡은 거예요? 손 잡은 건 아니었어요?
네, 손톱 잡은 거예요.
여기가 충익사인가요?
네. 저기 가문비나무. 혹시 마인크래프트 아시나요?
네.
그 가문비라는 나무 있는데, 네.
아, 그 안에 있어요? 충익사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는 문으로 합시다.
네.
들어가는 문.
경건하게 들어가라잖아.
애국선열의 사당에 참배합시다. 참배 뭐죠? 가서 경건한 마음으로 인사하시는 겁니다.
목련.
갑시다.
아, 저 안 갈게요, 그냥. 무서워요, 걔는. 두 분 가세요, 두 분.
엄마 아빠 갔다 올게요.
두 분 가세요.
여기 옆에 또 탑 있다.
여기 들어가는 문이에요.
똘보씨 뭐 하세요?
호위무사인데요.
호위무사세요?
지키고 있는데요.
호위무사세요?
야, 교대 실력다 가자.
네.
통통한 호위무사네요.
저 사람은 왕도 아닌데.
뒷짐을 줬어요?
네.
시건방지게. 왜 저래요?
저기요. 왕 아니잖아요.
4시죠.
4시는 안 돼요.
그쪽은 누구세요?
저요? 7시요. 그쪽은요?
와.
난 공주.
조선시대 때 공주 없어. 아니, 조선시대 때 공주 없어.
독일 나무.
공주가 뭐.
크리스마스.
아니, 엄마.
서진아, 이거 뭐예요? 저 탑 이름 뭐예요?
아니, 서진아, 이거 뭐예요? 또 뭐예요?
호위무사님, 저거 뭐예요?
의병탑이라는데요?
이병탑이요?
의병탑.
아, 의병탑.
황사원 TV 의병박물관을 한번 가볼게요.
조영남씨.
갑시다.
저기 도끼요. 주먹 도끼. 이렇게 치우고 이걸로 자르는 거.
원형 전투 토대 대기 구형샷 두형 토기 대석편 조화보강 성바스 목편 갈판 가야시대 제갈 말비꾸미기 십금구 말빨거리 가야의 말같춤.
뭐 하세요?
책 보고 있어요.
아, 역사에 대한 책이 있어요?
동물상식인데.
아, 동물상식이에요?
황사원TV.
식당이 드디어 문을 열었어요?
네, 가보세요.
와, 소바로 유명한 집이지만 어린이는 당연히 돈가스가 국룰인가요?
네.
네, 드셔봅시다. 엄마 아빠는 지금 소바를 먹고 있습니다.
자, 한번 잘라볼까요?
엄마 잘라줄까요?
됐어요.
그지?
힘을 좀 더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오, 뜨겁겠다. 너무 뜨거울 듯. 맛있어? <laughs> 많이 드세요.
강아지는 어른한 생각이네요.
하이.
안녕.
안녕.
뚠뚠.
귀여워. 와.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좀 더 내밀어줘야지. 자, 서진아, 이것도 잘라서 주자.
맞아, 이렇게 줘.
어.
잘라서?
아니, 그것도 그대로 줘.
그냥 줘.
아, 갑자기 왜? 아니, 이거는 갑자기 왜 쳐들어와서?
얘 밑에 얘 줘야겠는데. 저 애기 너무 귀엽다, 진짜.
아니, 던져준 거 안 먹고 왜?
황사원TV! 그때 방문했던 곤충박물관에 다시 왔어요.
다시 왔어요?
네.
입장료가 왜 비싸졌어요? 그래도 의령씨의 입장을 들어봐야 돼요.
네.
네, 그래도 구경합시다.
이거 많이 추가된 것 같은데요?
추가된 것 같아요?
네.
뭐야?
우와, 메뚜기, 메뚜기.
오, 메뚜기 맛있겠다. 왜요? 뭐 하세요?
촬영 중인데요.
아.
안 더?
안녕. 안녕.
뭐 하시는데요? 거기서 뭐 하세요? 코 왜 내미세요? 뭐 하시는 건데요? 저기요, 왜 혼자 거기 매달려 계세요? 저기요, 저기요, 안녕하세요.
살살 톡톡 톡.
땡기면 다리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뭐 하시는데요?
지금 장수풍뎅이 만지고 있어요.
아, 귀여워해 주는 거예요?
네. 사슴벌레가 어디?
안녕. 잔치하는 날. 네, 오자마자 몰려들죠? 여기저기 소문나죠? 그 우파루파 맞아?
움파룸파지 그건.
뱃사 밑에 보내기. 숲속에 어디 나타날까요? 어, 나타났다. 보내세요. 봅시다.
저기.
오, 괜찮은데? 저기 붙었어.
몸통이 뭐지? 이렇게 여기 아 반대다. 여기인가?
황서진 씨, 이번 의령 여행 어땠어요?
네? 아주 nice.
재밌었어요?
Yes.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먹는 거.
먹는 거. 또 있어요?
먹는 거.
먹는 거. 먹으러 가는 거예요?
왜?
알겠어요. 다음에 또 여행 갑시다.
왜?
안녕.